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돈이나 건강 등 우리를 힘들게 하는 요인들이 있지만 그중 제일 힘든 것은 인간관계라는 것에 많은 분들이 동의할 것입니다. 오랜 시간 나쁜 인간관계를 끊어내지 못하고 나이가 들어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몇십 년이 지나고 나서야 이런 나쁜 인간관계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상대할 필요가 없다는 걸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특히나 장소와 사람에 따라 행동하는 교활한 사람, 혹은 만만하다 싶으면 교묘하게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당한 것들을 억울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친하다는 명목으로 나를 감정 쓰레기통처럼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시도 때도 없이 부정적인 얘기를 꺼내기도 합니다. 특히나 이렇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나까지 우울해지고 기운이 빠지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또한 남을 까내려서 자기의 자존감을 높이려는 사람, 남을 잘 무시하는 사람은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도저히 잘 지낼 수 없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세상에 존재합니다. 나쁜 관계를 끊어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나쁜 관계 때문에 종종 우리는 좋은 관계를 놓치기도 합니다. 나쁜 관계에 해당하는 사람은 나를 자기에게 종속시키려 하기 위해 좋은 사람을 흉보고 나를 좋은 사람들과 떼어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를 종속시키려 하는 사람은 교묘하게 내 심리를 이용해서 자기의 목표를 이루려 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에 맞게 대응해야 합니다. 그 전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왜 나쁜 관계를 끝내지 못하는지 그 이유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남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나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매몰 비용의 오류 때문입니다. 매몰 비용의 오류는 사실 경제학에서 쓰이는 단어입니다. 매몰 비용의 오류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일을 계속할 경우 미래에 발생할 이득이 크지 않거나 오히려 손실이 발생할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투자한 비용이 아까워서 일을 중단하지 못하는 일련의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 말을 인간관계로 가져오면 내가 앞으로 이 친구를 만나도 별로 기쁠 것 같지 않지만 이제껏 이 친구와 보낸 시간이 아까워서 관계를 끊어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개 이런 오래된 관계를 끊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관계를 끊지 못하는 것은 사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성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 오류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본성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본성을 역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미래에 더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존감이 낮기 때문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특히나 나쁜 인간관계에 끌려다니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신이 자신을 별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은 사람이 자신에게 다가올 이유가 없다고 지레 짐작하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주변에 나쁜 인간관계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만 이 관계마저 정리하게 되면 끝없이 자신을 낮추며 혼자 남겨졌을 때 큰 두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렇게 혼자 남겨지게 되는 두려움으로 나쁜 인간관계를 끊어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유는 소시오패스의 특성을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소시오패스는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쁜 짓을 저지르며 이에 대해 전혀 미안함이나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특히나 이 소시오패스의 특징 중에 하나는 교묘하게 다른 사람을 조종하고 기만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는 척 자신의 목표를 위해 나를 전략적으로 이용하려는 것입니다. 정말 잘못 걸리면 소시오패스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점점 이 사람을 믿게 되고 이 사람의 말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따르는 기간이 길어지면 이미 소시오패스에게 길들여져 다시는 벗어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으니 큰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나쁜 인간관계를 끊어내기 위해서는 먼저 나를 알고 상대의 숨겨진 의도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의 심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해하고 이 이외에도 우리는 나쁜 인간관계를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의심이 과한 것은 좋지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에 대해 비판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상대의 숨겨진 의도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우리는 왜 우리가 나쁜 인간관계를 끊어내지 못하는지 나 자신의 관점에서 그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이제는 상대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우리가 끊어내야 할 인간관계는 여럿이 있지만 그 중에서 교활한 사람, 계산적인 사람의 특징을 파악하고 이것을 통해 여러분의 나쁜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교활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처음에는 친절하고 상냥하게 다가옵니다. 그러다 나도 호의를 보이면 그때부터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나쁘게 꾸며서 진짜인 척 뒷담화를 하기 시작하고 만약 자신에 대해 비판하거나 나쁘게 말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그 사람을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것에는 인색하고 남을 깎아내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특히나 직장에서도 이런 사람이 한 명쯤은 존재합니다. 처음에는 착한 척, 잘해주는 척 하다가 본색을 드러냅니다. 흔히 간을 본다고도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찔러보고 만만한 사람에게는 함부로 하고 자기보다 세 보이면 친한 척하는 것입니다. 일도 편한 것만 하려 하고 쉬운 일은 열심히 하는 척하곤 합니다. 이렇게 교활하고 약아 빠진 사람들은 질투 또한 많습니다. 이런 질투를 잘 컨트롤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를 무너뜨리려고 교활한 수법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교활한 사람들은 잘못을 했을 때 사과를 안 하고 변명하기 바쁩니다. 어떻게든 자기 잘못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합니다. 교활한 사람들은 한치 흐트러짐 없이 자신이 정한 목적을 향해 나아갑니다. 상대방이 눈치채지 못하게 방법을 바꿔가면서 속입니다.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목적이 드러납니다. 물론 이때쯤이 되면 눈치를 채도 이미 대응을 하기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교활한 사람들은 대개 소시오패스에 가깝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 따위는 이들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혹은 나르시시스트일 수도 있습니다. 나를 위주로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교활한 성격을 가진 친구와 가족을 두고 있는 분의 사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유형에 속하는 사람을 얼마 전 손절했어요. 한쪽은 가족, 한 사람은 친구인데 손절하고 나니 너무 상쾌하고 편했어요. 제가 정신과에 다니고 있는데 저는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이에요. 손절한 가족과 친구가 이런 저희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저도 잘못이 있어요. 제 잘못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가족의 경우엔 외롭다고 해서 다시 만났고 다시 저를 찾아줘서 고마워서 만났지만 계속 저 혼자 이용당하는 느낌이 들었고 여러 번 큰 사건이 있음에도 용서해줬어요. 그러다 보니 이번에도 그냥 잠수로 일관하고 사과하지 않고 있어요. 저러다 말겠지 하면서요. 중요한 건 엄마를 포함한 언니, 형부 다 같이 살다 보니 저 혼자 이상한 사람이 된 것 마냥 떨어져 있어요. 당분간 그들과 연락 안 하려고요. 서로의 잘못을 떠나서 좀 생각하는 시간을 서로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요. 이처럼 지속적으로 상대가 나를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힘들겠지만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나를 위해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신의 약점을 이용해 목적을 이루려는 사람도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이와 같은 일을 당한 대학원생이 쓴 글입니다. 대학원 수업을 듣는데 몇 번 안 본 아주머니 학생이 자긴 영어를 잘 못하니까 자기 과제를 대신 해와달라고 웃으면서 부탁하는데 자신이 부족하니 내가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던 모습이 아직도 안 잊혀집니다. 그 후로 자신의 약함을 무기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싫어졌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약점으로 누군가에게 동정심을 자극하는 것도 교활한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는 방법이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누구나 이런 교활한 성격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단지 이것을 밖으로 표출하느냐, 속으로만 생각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종종 상황에 따라서는 이런 특성들이 불쑥불쑥 발현되기도 합니다. 나는 전혀 교활한 성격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주변에서는 나에게 교활한 면이 있다는 말을 들으면 적잖은 충격을 받기도 합니다. 이렇게 누구나 특정 상황에서는 잔꾀를 부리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이 장꾀를 남을 기만하고 착취하는 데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대로 장꾀를 누군가를 기만하고 착취하는 데 사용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당히 교묘하게 행동하기 때문에 잘 구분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교활한 역을 맡은 연기자의 말이나 행동을 보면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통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교활한 사람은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라면 치밀함은 물론 뛰어난 인내력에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또한 교활한 사람들은 일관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정말 부단히 꾸준하게 노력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구별하려면 상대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사과를 하는지 변명을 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변명을 한다면 왜 저런 변명을 하는지 생각해보고 무엇을 얻고자 그런 변명을 하는 건지 파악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나와 상대에 대해 조금씩 파악하려는 연습을 하게 된다면 교활한 사람들의 교묘한 수법에 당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나쁜 인간관계에 해당하는 두 번째는 계산적인 사람입니다. 사실 모든 사람이 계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손해를 보고 싶지 않다는 마음을 갖는 것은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법륜 스님 또한 계산할 줄 아는 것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어쩌면 이만큼 줬으니 이만큼 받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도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계산적으로 생각해야 할 때는 계산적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도 때도 없이 모든 것을 계산하면서 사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하나를 줬다고 해서 바로 하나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받은 사람은 바로 곧장 그 하나를 주지 않을 수도 있고 뒤늦게 줄 수도 있고 끝까지 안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산적인 사람들은 지금 당장 눈앞에 계산에 눈이 멀어 바로 상대에게 실망하고 배신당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손해를 보는 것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내가 받은 것보다 조금이라도 더 주는 것을 경계하고 내가 준 것보다 받은 것이 적다면 상대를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무언가를 주었을 때 자기도 무언가를 받기를 시도 때도 없이 바라는 사람을 상대하기란 여간 까다로운 것이 아닙니다.
내가 줬으니 상대도 무언가 주겠지 하는 마음은 기대로 이어질 수 있고, 만약 상대의 보답이 없다면 기대는 실망으로, 실망은 또 미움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상황을 계산해서 준 만큼 돌려받길 바라고 받은 만큼만 주려고 하는 것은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주지도 받지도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언가를 줄 때는 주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현명합니다. 내가 좋아서 주었으니 받아야 한다는 계산은 하지 않는 것입니다. 계산하게 될 것 같으면 그냥 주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주는 행동은 남을 위한 행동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계산적인 사람 중에는 자신이 무언가를 받고 싶어서 무언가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사람은 계산적인 성격이라기보다는 마음의 결핍과 외로움이 큰 경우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계산적인 사람과 잘 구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이 받는 것을 좋아하는 것도 아닙니다. 상대는 원하지도 않는데 내가 배려한답시고 무언가를 준다면 인간관계에서 결국 힘들어집니다. 배려도 지나치지 않게 적당한 거리를 두고 인정받으려 하지 않고 감정을 분리한다면 관계는 자유로워집니다. 쉬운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의지가 있고 용기가 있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가 상대에게 베풀 때 당장 그 상대에게 무언가를 받지 못할지언정 돌고 돌아 어디선가 내가 주지도 않았는데 내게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하나를 건네면 좋은 것 두 개가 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서 얘기했듯 줄 때는 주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손해보면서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면서 아예 손해를 보지 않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 계산할 때는 계산하되 모든 경우에서 계산적인 사람이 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인간관계라고 해도 모든 관계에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고슴도치의 딜레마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1851년에 발표한 저서에 고슴도치 우화가 등장한 것이 이 용어의 기원입니다.
추운 겨울 어느 날 서로의 온기를 위해 몇 마리의 고슴도치가 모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슴도치들이 모일수록 그들의 바늘이 서로를 찌르기 시작하였고 그들은 떨어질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추위는 고슴도치들을 다시 모이게끔 하였고 다시 같은 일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수의 모임과 헤어짐을 반복한 고슴도치들은 다른 고슴도치와 최소한의 간격을 두는 것이 최고의 수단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을 인간관계로 가져오면 서로의 친밀함을 원하지만 동시에 적정한 거리를 두고 싶어하는 두 가지 모순된 욕망이 공존하는 심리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와 지그문트 프로이드는 이러한 상황을 사회에서 각각의 인간이 서로에게 어떠한 느낌을 갖는지 설명하기 위해 사용했습니다. 고슴도치의 딜레마는 인간의 관계가 비록 좋은 취지에서 출발하지만 인간관계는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지 않는다면 결국 발생할 수 없고 그로 인해 발생한 관계는 서로에게 신중하고 약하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러니 친구뿐 아니라 가족과도 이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은 상대가 선을 넘지 못하게 하는 현명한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님은 어느 한 방송에서 어떤 관계든지 끝나면 빈자리가 생기기 마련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나쁜 인간관계를 끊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나쁜 인간관계를 끝낸 이 빈자리는 외로움이 아닌 해방과 자유로움이 됩니다. 이제는 나쁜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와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던져버리고 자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 빈자리를 좋은 인간관계로 대체하는 것도 좋지만 가장 좋은 것은 그 시간에 나를 위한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좋은 인간관계는 한두 명이면 아주 충분합니다. 좋은 인간관계가 전혀 없다 해도 괜찮습니다. 고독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인간관계가 부질없음을 깨닫습니다. 혼자 되는 게 두려워서 놓지 못했던 관계들은 결국은 지치고 지쳐서 혹은 질려서 끝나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 관계가 끊어진 후에 느낀 점은 왜 진작에 끊어내지 못하고 시간 낭비, 감정 소모를 했을까 싶을 정도로 홀가분하고 후련한 감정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한번 끊어낸 경험을 하게 되면 그 이후에는 아니다 판단되는 관계는 칼같이 끊어낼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처럼 나쁜 인간관계에서 얼른 벗어나 자기가 이제껏 생각만 하고 아직 해보지 못했던 경험들을 얼른 하시길 바랍니다. 취미가 될 수도 있고 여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꽤 빠르게 흘러갑니다. 나중에 나중에 하게 되면 정말 나중이 되었을 때 후회만 가득한 여생을 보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나쁜 인간관계를 주제로 내가 나쁜 관계를 왜 정리하지 못하는지, 나쁜 인간관계에 속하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에 따른 대처법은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나쁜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 내 내면의 심리를 이해하고 교활한 사람, 계산적인 사람의 숨겨진 의도를 파악하여 내 주변의 나쁜 인간관계를 정리한다면 그 빈자리는 좋은 인간관계 혹은 나만의 자유로운 시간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 내용을 여러 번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더 나은 여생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